농한기를 맞이하여 농업이야기가 아닌 제가 어릴 적부터 가장 하고 싶었던 영상과 명상 이야기로 한번 꾸며봤어요. 시간여행 함께 떠나가 볼까요? 우리는 지금 그 무엇인가 쫓기는 듯한 삶을 살아오지는 않았는지 골똘히 생각에 잠겨봅니다. 콧수건을 앞가슴에 달고 엄마 손을 잡고 초등학교에 입학하던 기억이 아직도 또렷한데 이미 우리들의 자녀들도 그 나이를 훌쩍 넘어버려 성년이 된 지금입니다. 쉬지 않고 가던 발걸음을 잠시 멈추고 숨고르기를 하며 그동안 걸어온 발자취를 뒤돌아보면서 숨고르기를 해 봅니다.
과거의 내 행적이 현재의 나의 모습이요, 현재의 나의 행보가 미래의 나의 자화상일 것입니다. 말할 수 있을 때 좋은 말만 골라서 하세요. 후두암 환자가 임종을 며칠 앞두고 내게 삐뚤삐뚤한 글씨로 써준 글귀였습니다. 인생은 긍정적 사고를 하는 사람이 주인공이라 합니다. 대단한 것을 필요로 하는 것도 아닙니다. 내 작은 손 안에 잡히는 한 움큼의 양보와 나눔과 배려와 가난한 이웃에 대한 관심과 따스한 마음이면 세상은 내가 뿌려놓은 사랑만큼 밝아질 것입니다. 어느 농부에게나 똑같이 봄은 오지만 누구에게나 똑같은 가을을 선물로 받지는 못한다 합니다.
나는 올해도 지난해보다 더 많은 사람들과 만나고 교류하며 더 많이 나누려 합니다. 베푸는 것보다 보답이 그 다섯 배, 열 배로 돌아온다는 것을 몸소 느낀 지난해였습니다. 많이 웃으시고 많이 베푸세요. 세상은 내가 뿌린 것 그 이상으로 더 밝아집니다.